2019년 3천만 명, 2020년 1,474만 명, 2021년 990만 명, 부산 주요 해수욕장 방문객 숫자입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한 관광도시 부산의 관광객은 점점 감소하고 있는데요. 시들어버린 관광객의 흥미를 일깨워줄 2021 일광해수욕장 바다미술제를 소개합니다. 부산시와 부산 비엔날레가 주관하는 이 행사는 인간과 비인간, 이상블라주라는 주제로 바다미술제를 개최하고 있는데요. 아상블라주란 집합을 뜻하는 프랑스어로 일광 바다미술제에는 다양한 물체들이 조합된 입체적 형태의 미술품을 전시 중입니다. 스마트폰만 있다면 QR코드로 작품 설명도 볼 수 있습니다.
일광 해수욕장에 이렇게 원래 사람도 별로 없었는데 이런 거 덕분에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주변에 볼거리도 되게 많고 해서 되게 좋은 행사인 것 같고요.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리네요, 이 바다랑.
올겨울 부산으로 떠나 일광해수욕장 바다미술제도 구경하는 건 어떨까요?